서함 씨가 키가 엄청 큰데 더 길게 나오는 그런 방법 한번.
선배님 같이 찍으실까요?
좋아요. 네, 어떻게 하면 될까요? 나오고 있는 거예요? 아, 원래 무심하게 찍는 겁니까, 이렇게?
저희 둘이 찍으면 되나요?
죄송한데 지금 그냥 버스 탄 느낌이에요, 이렇게. <laughs> 이거 항공샷이에요, 이게? 이러고 끝낸다고? 이게 끝이에요? 나 지금 정수리만 나왔는데. 이게 진짜 MZ샷 맞아요?
아, 잠시만요.
NG샷 아니에요? 이거 어떻게?
아, 아, 예, 제가 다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아, 대박. 제대로 아는 거 맞아요? 예.
이게, 네.
이게 우리 스태프도 놀라고 있는데요.
아, 그러게요.
예.
결과물 빨리 보여드리고 싶네요.
자, 결과물을.
나오고 있나요?
자, 한번. 오, 나온다. 연결됐다. 자, 갑니다. 아니, 왜 본인 아니야. 이럴 거야, 진짜? 박서함 씨 좋아했는데, 저기, 본인은 안 나오고. 어떻게 된 겁니까? 이게 진짜 맞아요? 항공샷 맞아요?
예, 맞는데?
본인 한번 찍어주세요, 본인. 자, 진짜.
뭐야?
살짝 옆으로, 사이드로.
여기가 왜 비어있지? 그죠?
사이드로, 사이드로. 그렇지, 그렇지. 자, 중요한 건 진짜 서함 씨라고 하지 않고선 누군지 모르는 이게 MZ샷이군요.
뭐지?
예.
MZ보다 이게 더 지금 뭐지?
아니에요. 원래 이렇게 팬미팅은 모든 걸 함께 공유하는 거예요.
네.
예.
조명 때문이죠?
자, 셀카를 한번 찍어볼게요.
아, 셀카요.
셀카를. 자, 우리 너무 항공샷만 찍었어요. 셀카. 자, 서함 씨, 셀카 한번 가주세요. 제가 멀리서 촬영. 아, 진짜 꿈에 그리던 비율이네요. 예, 오, 멋있다. 아, 얼빡샷으로 완벽하게 해주셨어. 하나, 오, 좋아요. 살짝 45도 각도에서 지금 너무 잘 나오고 있어요. 예, 그거죠? 아, 요거 저희가 나중에 따로 공개할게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소속사에서 꼭 공개 SNS 해주시기 바라면서, 네, 아, 정말 신개념.
네.
신개념. <laughs> MZ.
신경이 너무 쓰이는데요?
예, 3초만 남은 MZ샷.
아니죠? 진짜 상처인데?
아니에요. 아주, 예, 자연스럽고 좋았습니다.
아, 예.
아, 자, 이렇게 해서.